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에 있는 꼬꼬로 치킨이 여기 제가 미국에 살고 있는 곳에서 팝업을 한다고 해서 오늘 하루만 팝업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. 제 채널 이름이 그 드림 라이프잖아요. 그래서 그냥 단지 어디 가서 놀고 이렇게 즐기고 여행하는 것보다 또 제가 미국에서 사는 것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조금씩 이렇게 노력은 하고 있는데, 그 가운데 한국분이 하시는 식당과 그 다음에 그 꼬꼬로 치킨이라는 곳에서 팝업을 같이 해가지고 한국 치킨, 그 다음에 또 한국 닭꼬치 뭐 여러 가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음식을 먹는 거는 좋아하는데 그렇게 뭐 평가를 잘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새로운 음식이 나올 때마다 아니면 새로운 레스토랑이 생길 때마다 항상 그곳에 가서 꼭 한 번씩은 먹어보고, 아, 이런 맛이 있구나, 아니면은 아, 이거 맛있다, 꽤 먹을만하다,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라. 저도 사실은 여기 오늘 닭꼬치 뭐 보니까 치킨버거, 그 다음에 꼬치 샐러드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한국 뭐 닭갈비도 있고. 그래서 지금 제가 시킨 거는 네 가지 종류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먼저 떡꼬치 샐러드, 떡꼬치가 위에 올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여기 시킨 거는 네 가지 종류의 맛의 그 떡꼬치를 제가 시켰습니다. 그리고 꼬꼬로 치킨이 로고가 새겨져 있는 바로 치킨버거까지 시켰고요. 그럼 제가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햄버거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가 생각보다 달고요. 그 다음에 이 치킨에 살짝의 킥이 있는데 그렇게 맵지도 않고, 그 다음에 다른 데 가면은 일반 치킨이 좀 너무 얇아가지고 조금 그런 게 있는데 여기 제 치킨이 정말 두껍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리고 한국에서만 제가 옛날에 먹었던 이 샐러드가 그냥 lettuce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다져져 가지고 이거 생각보다 진짜 맛있는데요, 이거? 제가 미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치킨버거가 사실은 칙필레 치킨버거인데 그거보다 더 맛있어요. 만약에 이게 주변에 있다고 하면은 이것만 사 먹을 것 같은데, 살짝 뭐가 있는데 킥이, 아, 여기에 샐러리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. 그 샐러리 향이 살짝 씹어 먹을 때 살짝 퍼지면서 살짝 느끼한 거를 그 샐러리가 좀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, 그 샐러리가 사실 이 치킨버거의 킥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닭꼬치를 하나 먹어볼게요. 생각보다 꼬치 자체가 큽니다. 좀 매운 게 살짝 있지만은 그렇게 뭐 부담감이 있고 막 핫소스처럼 그렇게 매운 스타일은 아니라, 조금 이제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물을 조금 마시면서 먹으면은 충분히, 아, 이것도 이 정도 매움이야 미국에서 충분히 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은 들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닭을 잘 익힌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매운데?
이 닭꼬치 같은 경우는 크기가 제 손바닥이 한 22cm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딱 보면은 한 20cm 정도 되는 큰 세 가지 조각으로 되어 있고요. 기본적으로 닭을 정말 잘 익혔고요. 그 안에 이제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되게 보들보들하면서, 저는 너무 딱딱한 닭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수분을 딱 어느 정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소스로 겉에를 딱 발라줘서 소스가 맵지만도 않고 달지만도 않고 그 중간에 밸런스를 잘 잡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먹는데 계속 먹어도 어느 정도 질리지 않는 듯한 그런 매움과 닭꼬치예요. 제가 지금 먹은 게 치킨버거를 반 정도 먹었고요. 그 다음에 닭꼬치를 크게 한 덩어리씩 먹고 지금 여기도 지금 먹으려고 하는데 전혀 이제 질린다라는 느낌을 제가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이거 더 들어가겠다, 더 많이 먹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의 닭인 것 같아요. 이거는 갈비를 기반으로 한 닭꼬치인데 sweet한 게 좀 강하지만은 좀 매운 거를 잘 드시지 못한 분들은 요거를 드시면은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생각보다 이거 미국에서 좀 통하겠는데 라는 느낌을 확 받습니다. 지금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는 이거 치킨버거. 치킨버거가 진짜 압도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하나가 더 나왔는데 이건 돌소스로 나오는데, 오, 닭갈비라고 하거든요. 이게 국물이 생각보다 있는데 뜨겁다 이거. 여기 있는 거 뭐 제일 중에서 살짝 맵긴 하지만은 매운 수준이 저는 이게 제일 작은 것 같아요. 딱 이게 국물이 좀 많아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와, 이건 좀 뭐랄까 밥에 살짝 비벼 먹어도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. 아, 사진 안 찍었다. 지금 이렇게 계속 먹고 있는데 제 머릿속에는 계속 이게 치킨버거가 좀 생각이 나거든요. 저는 사실 진짜로 이 치킨버거가 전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야, 이거는 제가 지금 <laughs> 보시면 알다시피 이 치킨버거는 하나 제가 더 주문을 할 정도로 이거는 나중에 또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고요. 그리고 이 꼬치 같은 경우는 뭐 하이볼이나 여러분 술을 드시는 분들은 진짜 안주로는 딱 좀 짭짤한 맛이랑 또 sweet한 맛이 잘 어우러져 있는 그런 조합의 닭꼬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도 많이 치킨버거를 정말로 많이 먹어봤고요. 치킨을 정말로 좋아하는데 제일 강자는 이거 진짜 치킨버거. 치킨버거는 제가 진짜 강추드릴 것 같아요. 이거는 정말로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지금 먹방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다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좀 싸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, 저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가족들이랑 조금 더 한 번 더 나눠 먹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다음에 팝업을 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다음에도 올 수 있는 듯한 그런 팝업인 것 같아요. 뭐 K-food가 계속 미국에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 정말로 시장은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한국의 다양한 그 맛과 그 다음에 디자인, 그 다음에 데코레이션, 뭐 플레이팅, 뭐 여러 가지가 미국에도 충분히 통하는 그런 브랜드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브랜드가 더 미국에 들어와서 더 한국 K-food를 조금 많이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은 좋을 것 같고요. 꼬꼬로치킨 응원합니다. 또 오늘 뭐 제가 뭐 협찬받은 거 아니고요. 제가 내 돈 내산 내고 다 계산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한국 사람으로서 그 다음에 한국 모든 기업들이 더욱더 해외로 진출을 해서 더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바로 또 돌아가서 또 가족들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